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이정입니다. 나 떠나요. 지금 떠나요. 더 이상 사랑은 없죠. 마음대로 왔다가 마음대로 왔다가 받아줄 사랑 없네요. 기다림에 지쳐서 울기도 하고 바보처럼 매달려봐도 미련한 사랑을 미련한 사랑을 지울 수가 없다면 이제 미련 없이 떠나요. 나 떠나요. 지금 떠나요. 더 이상 사랑은 없죠. 바람처럼 왔다가 바람처럼 왔다가 받아줄 순정 없네요. 기다림에 지쳐서 울기도 하고 바보처럼 매달려봐도 미련한 사랑을 미련한 사랑을 지울 수가 없다면 이제 미련 없이 떠나요.
미련한 사랑을, 미련한 사랑을 지울 수가 없다면 이제 미련 없이 떠나요. 이제 미련 없이 떠나요.
오, 어, 노래 너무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이게 나온 지 사실 얼마 안 됐죠?
네, 얼마 안 됐어요.
어, 제가 알고 있거든요.
삼월 달에 나왔어요.
예, 아우, 노래 좋아요. 그 다음 곡.
아, 그 다음 곡은요, 어, 유현상의 너라서. 유현상님의 너라서.
너라서.
네.
카메라 보세요. 저 보지 말고. 아무리 이뻐도.
사랑했던 날 너를 잡았던 손가락 마디마디에 내 심장도 뛰고 있었다. 그날이 어제 같아. 구석구석에 너의 얼굴이 미치도록 보고 싶은데 태워도 태워도 모자랄 아픈 사랑아, 차라리 보내자 행복을 빌자. 그래야 나도 살 수 있잖아. 사랑했던 날 너를 잡았던 손가락 마디마디에 내 심장도 뛰고 있었다. 그날이 어제 같아. 구석구석에 너의 얼굴이 미치도록 보고 싶은데 버리고 버려도 채워질 아픈 사랑아, 차라리 보내자 행복을 빌자. 그래야 나도 살 수 있잖아. 태워도 태워도 모자랄 아픈 사랑아, 차라리 보내자 행복을 빌자. 그래야 나도 살 수 있잖아. 감사합니다.
와, 제가 언니 <clears throat> 행사 때 몇 번 뵀는데 목소리가 이렇게 이쁜지 몰랐어요. 아, 막
아, 저 목소리가 남자 목소리가 되게 별로 안 좋아.
여기 웬만큼 나오시는 가수분들이요, 제 앞에서 남자 목소리라는 얘기는 꺼내지 마세요. 나, 나 속상하니까.
아니, 아니 그런
웬만한 소리 가지고는 뭐 어디 제 앞에서 남자 목소리, 천상 여자 목소리구만. 그죠? 아우, 난 이렇게 이쁜 목소리만 나오면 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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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우리 우리 진혜심 가수님은 지금 서울에서 봐야 될 분을 왜 전주에서 보고 있죠?
네. <laughs> 누구 때문에 그렇게 됐어요. <laughs> 우리 그 배, 배로 시작하시는 분 한 분 계세요.
아우, 죄송합니다.
저기 계시는데요.
아, 그러세요.
예, 영어 아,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아, 지금 서울에서 지금 활동해야 될 분이. 아, 그렇습니까?
지금 열심히 하는데요.
아, 네.
제가 화요일은요, 행사가 들어와도 웬만한 방송들 이렇게 다 지금 저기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근데 여전히 아름다우십니다.
예. 아유, 무슨 소리. 언니가 더 아름다우신데요.
아유, 아이, 저는 지금 나이가 몇인데요.
이제 스물여덟이면서 뭘 또.
감사합니다.
머리 색깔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 제가 옛날에도 얘기했는데 이거 지금 자연모죠?
네, 네.
아, 제가 참 멋있다고.
아, 감사합니다.
저 나이 먹으면 저도 머리 이렇게 잘라가지고 흰색으로다가.
네. 네, 제가 좀 나이는 좀 먹었는데 속이 좀 없어가지고 어렸을 때 보약을 잘못 먹어서 머리가 하얘졌나 봐요.
이거는 유전인데요. 근데 너무 예뻐요.
네.
진짜 이쁘죠, 여러분?
그래요?
여러분들, 예, 이 머리는 정말 우리가 이렇게 하려면 돈 많이 들어가는 머리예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오늘 나 이게 닭벼슬도 아니고 막 빨간색으로다가 코사지를.
저, 저 처음으로 옷을 한번 이렇게 입어봤는데요. 좀 어색해 죽겠습니다.
네. 아니, 너무 이쁘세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저 오늘 처음으로
앞으로 계속 입으세요. 또 처음이 뭐예요? 응?
아,
아우, 아니, 진짜로 오래, 저희 진짜 오랜만에 뵙죠.
아, 그러죠.
네네.
그때 우리, 에, 그때 우리가 저쪽에서 방송 찍을 때 그때 보고, 에, 오늘 뵙는 것 같으네요.
여전히 이쁘시네요. 네네네네. 세월을 거꾸로 가시나 봐요. 갈수록 젊어지시고.
아, 속없이 사니까 그런가 봐요.
속없이 여기 사시는 분들 몇 분 보이네요. <laughs> 누구라고 다 꼬집어 얘기는 못하겠지만 뭐 본인들이 뭐 알아서 하시겠죠. 그쵸? 아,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 저도 뭐 요즘 좀 바쁘게 왔다 갔다 하고 여기저기 노래 부르러 다니고 그럽니다.
음. 그래요?
네.
아, 난 나만 잘 나가는 줄 알았어. 맨 집만 나가. 네. 집을 잘 나가요. 저는 딴 건 없어요.
아, 그러십니까?
그냥. 네, 네, 네.
아, 그래도 여전히 아름답고 또 오래간만에 보니까 너무 반갑고.
아, 왜 그러세요? 아, 저도 반갑긴 한데.
아니, 근데 말을 너무 잘하세요, 말을.
저요?
저는 이걸 못해가지고.
어, 말 잘하시는데요, 뭐.
아니에요. 저 학원 다녀야 돼요.
저한테 오세요. 싸게 가르쳐 드릴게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근데요, 이게 말, 노래 이런 것들은요, 타고나나 봐요.
맞아요.
그죠? 저는 원래는 어렸을 때부터 우리 할머니가 이제 같이 살았는데 시끄럽다고 기차 화통 삶아 먹었다고 맨날 혼났어요. 목소리가 하도 커가지고. 결국은 목소리 갖고 먹고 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노래 잘하시잖아요.
지금은 아유, 지금은 아유, 감사합니다.
사랑은 맺고 짜고 얼마나 노래 좋습니까? 요즘 여기저기서 난리가 났던데요, 뭐.
이따가 천 원 드릴게요. 오늘 좀 <laughs> 얼마 전에 만 원 제가 누구를 좀 만 원 뺏기는 바람에 <laughs> 돈이 없어요.
아, 그래서요?
제가 지금. 예, 누구라고. 이따 저랑 콜라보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나 또 멋있는 우리 원장님, 배 원장님 덕분에 저희가 또 이렇게 멋진 무대 이렇게 또 같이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러죠. 우리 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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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감사합니다.
꼭 이렇게 얘기해 줘야 돼. 안 그러면 또 만 원 달라 그러니까. 맨날 혜심 씨 어디야? 왜요? 오늘은 얼마 벌었어? 맨날 그럼 요거 더 먹을 거면서 꼭 물어보신다고. 그래서
아니, 그게 왜 궁금하죠? 그죠?
그래 그냥 저기로 해요. 결국은 며칠 전에 만 원에 쇼부 보고 끝냈어요.
아, 아, 그러셨군요.
아유, 피곤해가지고 나 그걸 몰랐잖아.
아, 그러게요.
주문 됐을 것을. 어, 맨날 빌딩 샀다고 자랑만 하고 말이야.
네.
내가 내가. 그래서 요즘엔 그래요.
건물주시군요.
아, 건물주 위에 조물주가 있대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제가 그렇다니까요. 하도 얼마 벌었냐고 물어보길래 요즘엔 제가 그냥 저분은 원래 빌딩이 많으신 분이고 요즘은 제가 그냥 빌딩 샀습니다 이렇게 거짓말하고 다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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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네네네. 아유, 너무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 여전히 미모도 아름다우시고 목소리가 꼭 소녀 목소리 같아요.
아휴.
앞으로는 어디 가서 남자 목소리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기분 나쁘니까. 진짜 듣는 남자 목소리 기분 나쁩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서울서 봐야 될 분을 우리 진혜심 가수님을 여기서 만나뵙게 돼서 너무 감사했고요.
아유, 저 여기 익산 전주 매주 화요일마다 여기 오시면 저 그냥 아주 지겹게 보실 수 있으니까 <laughs> 걱정하지 말고 오세요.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자, 다음 곡은 뭐 준비하셨어요?
어, 민성아의 어찌합니까?
아, 야, 민성아의 어찌합니까?
불러드리겠습니다.
저희 청해 듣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맺지 못할 사랑인 줄 알면서 알면서도 바보처럼 당신만을 사랑한 줄 아십니까? 긴긴 세월 얽힌 사연 어쩌다 맺은 인연 어찌합니까? 어찌합니까? 사랑한 게 죄인가요? 어찌해요? 어찌합니까? 맺지 못할 인연인 줄 알면서 알면서도 바보처럼 당신만을 사랑한 줄 아십니까? 긴긴 세월 얽힌 사연 어쩌다 맺은 인연 어찌합니까? 어찌합니까? 사랑한 게 죄인가요? 어찌해요? 어찌합니까? 어찌해요? 어찌합니까?
우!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저 마이크 저.